H! TEEN 안무를 미즈한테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여가지고 근데 뒤에서 찬원이가 응원해줘가지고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찬원이가 가기 전에 한 번씩 안아줬잖아.
몇 시간 전에 응원법 처음 알려드렸는데 응원 소리가 진짜 엄청 커가지고.
맞아. 외우는 속도가 팍팍 늘었어요.
음.
음. 멋있어요. 톤 형, 일로 와봐요.
이거야, 이거라고.
봐봐, 어. 띡띡띡띡띡.
그래, 방어 좋아.
<laughs> 체력이 다 해가는 거.
희수킴.
어, 최종 보스가 왔다.
형 살살.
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
아, 남달라, 남달라.
몇 단계까지 했어요?
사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아! <laughs> 좋았어.
어.
이거지.
오늘도 와줘서 너무 고맙고 힘들고 피곤했을 텐데 저 응원도 해주고 아주 감사합니다.
와주신 미주분들도 고맙고 방송으로도 봐주신 우리 미주분들 너무 고마워요. 음중에서 봅시다.
음중에서 봐요.
안녕.
안녕.
은빈이 형 팔아요.
태조 왕검이다랑 태조 왕건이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못 지나가요랑 못 지나가요도 있고.
응?
들으니까 재밌을 것 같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더윈드입니다.
뭐 저희 더윈드의 타이틀곡 더윈드가 아닌 하이틴은요. 저희 더윈드의 타이틀곡
새 팀 나와주세요. 손 내밀면서 어.
나와주세요구나. 만나주세요가
만나주세요. 서른 봐봐야지. 잘 있어. 나 갔.
질렸어. 아니, 톤 형도 못 자고 있지?
아, 더 웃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얼굴에 하나씩 자기 생일이 붙어있어요. 사월 오일, 저는 오월 십.
아, 현준이 이거 맞네.
거기에 약간 좀 카메라가 가까이 와야 돼.
아, 맞아.
정확히 파악했구만. 다음 다음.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다. 현주야, 잘 숨어있어. 내가 내려갈 테니까 너가 뽕 하고 올라오면 응. 내가 너 팡 뛰어 올라야 돼. 자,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얍! 야. <laughs> 야! 도망가.
사기꾼 잡아라.
오늘 응원법 어. 좀 크게 들리지 않았어?
어.
크게 질러줘.
예!
누구야?
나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다시 옆 한 바퀴 돌아.
일단 그럼 토고할 거부터 빼자.
난 이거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 나도.
넣고.
잘 나왔어.
짠.
어, 잘 나와.
실패다.
오.
빨리 포즈 추천해봐. 이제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아. 야, 내가 찍어줄게.
너가 나보다 시크해? 너가 나보다 도도하냐고.
당연하지.
막 그
더쇼 쇼챔이 나왔지.
해피비데이가 나왔다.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열심히 연습한 보람이 있는 활동이었다.
안녕. 파이팅 끝.
안녕. 바이바이.
현준아, 우리 지금 이참에 그거 할까? 빰.
그거 하려는 중이었어.
아, 그런 거야? 현준이의 틱톡 찍는 모습 공개합니다.
삼월 이일 정규 탈락.
십삼 일.
사월 탈락. 어, 맞아.
오늘 또 미팬 했는데 어땠어요?
즐거웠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하는데 너무.
맞아, 찬원이가 이렇게 또 깜짝 깜짝? 아무튼 등장을 했거든요.
맞아요. 제가 깜찍 출연했습니다.
깜찍 출연. 깜찍 출연.
깜찍하긴 했어. 깜찍하긴 했어. 맞아, 인정.
난 그거 봤지. 뒤에서 그 통 유리문에서 총총총 뛰어오는 찬원이의 모습을. 가장 마음에 드는 무대가 어느 무대야?
고를 수가 없죠.
어.
안무가 굉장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졌잖아요.
우리 우정 안무는?
그치, 그치.
맞아.
우정 안무?
어.
우정을
우정했어, 우리.
뭐 안 봤어?
우정 한두 번 했는데?
잉, 못 봤나 보당.
우정 안무도 꼭 봐. 좋아.
내가 미안해. 내가 시간이 없어서 못 봤어. <laughs>
장난이야.
어.
<laughs>
그래!
오중간의 추억이 정말 많았고 이제 더윈드의 세 번째 활동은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앞으로도 활동은 정말 많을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네.
다음 간부.
아, 나 다 주무시고 계신 줄 알았어.
그니까.
오, 육, 칠, 팔. 막방 축하.